섹션 일에서 사까지 full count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and 이, 삼, and 사, 육, 칠, 팔. 섹션 일 카운트. 섹션 일, 오른발 cross rock, recover, side rock, recover. 왼발부터 jazz box, cross, back, side, together. 섹션 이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삼 V step. 오른발부터 out, out, 센터, 센터. 한 번 더 반복. Out, out, 센터, 센터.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사 이분의 일 shuffle turn. 자, 왼쪽으로 오른발 side together back. 왼발 coaster back together forward. 오른발 side behind touch, 왼발 side behind touch. 섹션 사 카운트. 일 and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태그가 총 다섯 번 있습니다. 첫 번째 wall, 세 번째 wall, 다섯 번째 wall, 일곱 번째 wall, 아홉 번째 wall이 끝난 이후에 four 카운트에 태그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태그 동작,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으시면서 hip roll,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 four 카운트. 일, 이, 삼, 사. 태그 연결하신 이후에 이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